창세기 39장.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내려간 후 바로 왕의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하셨기 때문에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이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임을 깨닫고 그를 자신의 집을 다스리는 총관리자로 세웠습니다. 요셉이 집안을 관리한 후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집에도 복을 내리셨고 집안의 모든 일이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보디발은 집안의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기고 오직 자신이 먹는 음식만 신경 쓸 정도로 요셉을 완전히 신뢰하였습니다. 요셉은 잘생기고 용모가 뛰어났습니다. 그러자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며 말했습니다. 요셉아, 나와 함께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은 거절하며 말했습니다. 내 주인께서 모든 것을 저에게 맡기셨고 집안에서 저보다 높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인께서 당신만큼은 저에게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은 주인의 아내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보디발의 아내는 날마다 요셉을 유혹했지만 요셉은 그 말을 듣지도 않았고 그녀와 함께 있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거짓으로 요셉을 모함하다. 어느 날 요셉이 집안의 일을 하러 들어갔을 때 집안에 다른 종들이 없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다시 요셉을 붙잡고 유혹하며 말했습니다. 요셉아, 나와 함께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은 즉시 그 자리에서 도망쳤고 그 과정에서 그의 겉옷이 보디발의 아내의 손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보디발의 아내는 화를 내며 요셉을 모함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녀는 집안 종들을 불러 소리쳤습니다. 히브리 종이 우리를 희롱하려 왔다. 그가 나를 범하려 하자 내가 크게 소리치니 그가 도망치며 옷을 두고 갔다. 그리고 보디발이 집에 돌아오자 그녀는 같은 거짓말을 하며 요셉을 모함하였습니다. 보디발은 이 말을 듣고 매우 분노하였고 요셉을 왕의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요셉과 함께하셨습니다. 감옥에서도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으며 감옥의 간수장이 요셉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간수장은 모든 죄수를 관리하는 일을 요셉에게 맡겼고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습니다.